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umbers, hush, hush. Peacefully now he sleeps.
이사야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봉독합니다. 이사야 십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숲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도다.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북이스라엘의 패망과 초토화된 모습을 다시 한번 보게 하는 것을 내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패망해서, 패망하고 초토화됐을 때 어떤 모습일지 다시 한번 말씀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에 말씀한 것을 다시 또 말씀하면서 더 비참한 모습을 설명을 해 주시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 이렇게 생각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 구 절 말씀 보면요, 그날에 반드시 황폐화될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그날에, 그날에 이렇게 말씀 시작합니다. 그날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의 날을 말합니다. 이미 이제 멸망을 하나님께서 심판과 패망의 날을 이제 이끌어 가시겠다 말씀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다시 그날에 대한 말씀을 합니다. 그날은 구체적으로 주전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를 통해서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루어질 일입니다. 견고한 이스라엘의 성읍들은 산 중턱이나 고지에 세운 견고한 요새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성읍들, 이것들은 산 중턱이나 높은 고지에다가 그 요새로 만들어서 전쟁이 나면 피하고, 그리고 또 거기에서 구원을 받으려고 계획한 곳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 이러한 견고한, 성, 견고한 성읍들이 아무 역할을 하지 못하고 황폐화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스라엘의 견고한 성읍들이 어떻게 변하느냐 하면요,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꼭대기 처소 같은 기능밖에 감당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곳을 요새처럼 사용하려고 했지만 그곳은 나중에 심판을 받게 되어서 그냥 임시 피난처밖에 안 된다는 거죠. 임시 피난처. 그러니까 난민촌 역할밖에 못한다. 그러니까 그 견고한 성읍들이 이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활하고 안전하게 쓸 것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것도 다 공격받아서 무너지고 황폐화돼가지고 임시 난민촌 같은 역할밖에 못한다는 거죠. 여호와의 심판의 날에 이스라엘의 견고한 성읍들은 황폐화되어서 이스라엘을 보호, 안전하게 보호하지 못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쩌라는 겁니까? 그거 의지하고 의지하지 말라 이겁니다. 이런, 우리는 이런 데가 있으니까 얼마든지 우리는 안전할 수 있다. 요즘에 보면은 핵전쟁을 생각해가지고 어떤 사람들은 그 돈 많은 어떤 미국 사람들은 뭐 땅에다가 땅을 파가지고 어떤 핵공격에도 견딜 수 있는 피난처를 만들었다고 그런 말 하잖아요. 그러면서 자기는 안심이다. 자기와 자기 가족들을, 자기 자손들은 아주 안심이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믿고, 그거 믿고 자기 멋대로 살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거기는 그냥 너희들이 영원히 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거기도 역시 하나님께서 공격을 당하게 하셔서 어, 난민촌 같은 역할밖에 그냥 임시로 피하는 곳밖에 안 되고 언젠가는 언젠가는 <clears throat> 아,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황폐화되어서 풀숲과 고지대 임시 도피처 같은 곳밖에 되지 못한다. 언제든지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보호를 하지 못하는 곳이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비가 많이 온다든가 그러면 어떻게 보호를 해주겠습니까? 갑자기 날씨가 추워진다 그러면 그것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냥 환경에 의해서 쉽게 쉽게 변할 수 있는 그러한 불안정한 곳이 된다. 너희들이 그렇게 요새같이 믿는 곳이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이스라엘이 황폐화 되었습니까? 십 절 전반부부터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는 왜냐하면 이유를 설명하는 접속사를 그렇게 표현합니다. 첫째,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렸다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사실도 망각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하셨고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는 사실도 까맣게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었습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도 잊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황폐화시키신다 말씀하신 것입니다. 둘째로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내 능력의 반석, 내 능력의 반석. 반석은 든든한 그 뒷, 뒷배경을 말하잖아요. 반석, 반석 위에 집을 짓는다라고 했습니다. 비가 오나 풍랑이나 흔들리지 않는 그 기초가 되는 하나님, 든든한 하나님, 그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하지 않고 든든하게 의지하지 아니하고 마음에서 완전히 다 버려버리고 자기를 구원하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다 그냥 버리고 살았습니다. 대신 그들은 마음으로 우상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기는 배은망덕의 삶을 살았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황폐하게 만들어 버리신다, 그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우상을, 우상에 빠져 살았기 때문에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유도 말씀하시고 그 결과도 말씀해 주셨으면 이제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이것 때문에 그랬다는데 그럼 이거 버리면 되지 않을까? 우리가 이걸 고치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유를 말씀해 주시고 또 그것에 대한 대가도 말씀해 주시면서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 분명하게 내가 결단하기를 요구하십니다. 전심으로 노력하여도 사, 노력하여 살아도 빈손이 될 것이다. 이제 십 절 후반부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그렇게 전심으로 살아도 빈손 될 거야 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기뻐하는 식물을 계속해서 심어왔다고 했습니다. 자, 내가 기뻐한 나무를 심고 이방 나무도 나무까지 이종했다. 이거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나무와 나무까지는 이방 족속들로부터 전해받은 우상을 말합니다. 우상을 나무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나무와 나무까지 이종해가지고 와가지고 너희들이 거기에서 뭔가 좋은 열매들을 기대하는 거죠. 우리가 새로운 품종을 심을 때는 기대하는 게 있잖아요. 좋은 품종이다. 이것은 열매도 많이 맺고 튼튼하고 병충해도 강하고, 그래서 결국은 어쩌라는 겁니까? 나한테 풍요로운 경제적인 이득을 줄 것이다. 이렇게 기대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들이 우상을 섬기면서 자기의 하나님이 구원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대신해서 우상을 통해서 열정적으로 자신들의 그 풍요로움을 기대를 해왔던 것이죠. 울타리도 치고 잘 발육하도록 열심히 가꿨다 했습니다. 내가 심는 날에 울타리도 두르고 얼마나 열심히 합니까? 기대하는 바가 크니까 울타리도 그냥 튼튼하게 해서 그 여우가 들어가서 망치지 못하게 만들어, 들짐승들이 들어가서 요즘 우리로 말하면 멧돼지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노루들이 못, 못, 못 들어오게 딱 울타리를 탁 쳐가지고 그렇게 해, 했고, 아침엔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씨를, 씨를 뿌리면서 그 잘 발육해가지고 잘 풍성하게 자라가지고 나한테 좋은 열매들, 많은 열매들을 주더라, 주기를 기도하면서 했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이 심은 농작물은 심판의 날에 없어질 것이다. 근심과 심한 슬픔의 날에, 심판, 심판의 날이죠. 심판의 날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내가 손으로 거두지 못하고 그냥 타서 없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수고를 열심히 했는데 빈손이 된다는 거죠. 내가 누리지 못한다는 것이죠. 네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네 손에 그 들어가나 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기대하였던 열매를 거두지 못하고 빈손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서 기대하는 풍요, 다른 것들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 없이 얼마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열심히 하는 건 자유입니다. 그거 자체는 하나님께서 말리시지 않으시죠. 그렇지만 네가 네 손으로 그것을 딱 거두지는 못한다. 남이 가져가는 거죠. 아니면 없어지든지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른 성경의 표현대로 하나님께 훅 불어버리시면 그냥 싹 없어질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우상을 섬기면서 우상을 통해서 자기들의 풍요와 자기들의 번영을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마음에서 다 떠나버리고 하나님의 은혜도 있고 그렇게 하는 것들, 그것 때문에 심판도 받고 그리고 심판의 날에 너희들의 손에는 아무것도 쥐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나마 어려워도 손에 쥔 것이 있으면 그것도 위로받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것을 싹 그냥 다 불어서 어, 날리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 철저한 심판이시죠. 그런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또 하실까? 하나님 아쉬운 것 같으세요. 아쉬운 것 같잖아요. 그 아쉬운 것 같은 그 느낌을 왜 주시냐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만큼 이스라엘을 아끼시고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아끼시고 사랑하시니까 그러한 그 오해도 받으실 듯한데도 하나님의 자존심 다 내려놓으시고 이야기하신 것 또 이야기하시면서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라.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라. 이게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그것입니다. 우리한테는 하나님의 사랑이 끊임없이 오는데요. 매로 때리시면서도 맨 끝에 사랑이 있고 또 경고하시면서도 그 경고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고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이 있고 복받기를 바라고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 항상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에 담겨 있습니다. 한 주간 동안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그 사랑, 끊임없는 사랑, 끊임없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마음에서 버리고 또 하나님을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라고 했잖아요. 그것 때문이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마음에서부터 각 마음 중심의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두면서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우리 중심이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지 않고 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깨닫게 됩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잊지 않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섬기면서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